가면의 그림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세상의 이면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에 관한 내용입니다. 권력과 음모, 인간의 욕망이 뒤엉킨 매력적인 이야기. 바로 시작해볼까요? 챕터 일. 공원의 변사체. 어느 쌀쌀한 가을 아침 서울의 한 공원. 새벽 조깅을 하던 시민의 다급한 신고로 출동한 경찰들은 충격적인 광경을 마주한다. 벤치에 앉아있는 한 남성의 시체. 끔찍하게도 그의 얼굴은 완전히 벗겨져 있었고 여기저기에 잔인한 고문의 흔적이 남아있다. 얼굴이 벗겨진 시체에는 유력 정치인 박노식 의원의 소지품이 있었고 옷차림과 신체적 특징 역시 시체를 박노식 의원으로 추정하게 만든다. 살인자들은 왜 박 의원의 얼굴을 벗기고 시체를 보란듯이 공원 벤치에 유기했을까? 서울경찰청 강력계의 베테랑인 김준호 형사가 사건을 배정받고 수사에 착수한다. 챕터 이. 의문점 발생. 씨씨티비 확인 결과 박노식 의원은 마지막으로 목격된 후 삼 일간 행방불명 상태였다. 또한 주변 인물들에 따르면 최근 박노식 의원의 행동이 평소와 달랐다고 한다. 수사를 시작하고 며칠 후 국립과학수사연구원 검시팀으로부터 충격적인 사실이 전해진다. 부검 결과 사망 시간은 시체가 발견되기 삼 일 전이었고 시체의 얼굴 피부는 엽기적이게도 살아있는 상태에서 정교하게 제거된 것으로 밝혀졌다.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것은 공원에서 발견된 시체의 주인은 박노식 의원이 아니며 그 신원을 알 수 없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 시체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그는 왜 박노식 의원으로 위장하고 있었을까? 진짜 박노식 의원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 박노식 의원의 단순 살해 사건으로 시작한 수사는 이제 그 끝을 알 수 없는 미스터리로 빨려 들어간다. 챕터 삼. 공조수사. 그때 유명 시사 프로그램의 진행자인 진가연 기자가 취재를 이유로 김준호 형사를 찾아온다. 둘은 오래전 연인 관계였으나 이젠 먼 옛일의 추억일 뿐이다. 진가연 기자의 예리한 직감이 이 사건의 특이점을 짚어내고 미디어의 힘을 알고 있는 김준호 형사는 그녀와 함께 수사를 진행하기로 약속한다. 그들은 먼저 사망자의 지문, 치아 기록 등을 조사하며 그의 정체를 밝히는 데 집중한다. 그리고 마침내 사망자의 정체를 알아내고 그의 집을 찾아가 수색을 시작한다. 이미 침입자가 있었던 듯 난장판이 되어버린 집안을 살펴보던 그들은 우연하게 벽 안쪽에 숨어있는 비밀 공간을 발견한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망자가 쓴 것으로 보이는 일기장을 발견한다. 김준호 형사와 진가연 기자는 일기장 안에서 그림자 의회라는 비밀 조직과 인피면구라는 기괴한 가면에 대해 알게 된다. 삼십 년 전 혼란스러운 국내외 정세 속에서 고대 문헌을 통해 인피면구의 제작법을 발견한 그림자 의회는 국내 영향력 있는 인물들을 납치, 살해하고 그들의 얼굴 가죽으로 인피면구를 만들어 그들과 똑같이 생긴 사람들로 대체하며 한국을 지배해왔다. 인피면구는 고대 주술로 제작되는 가면으로 얼굴에 깃든 혼백을 추출해 가면에 주입한다. 이 가면을 쓰면 단순히 외모뿐 아니라 원래 인물의 기억과 능력 일부를 얻게 된다. 하지만 혼백을 추출하기 위해선 살아있는 상태에서 얼굴 가죽을 벗겨내야 하므로 그 과정에서 피해자는 끔찍한 고통 속에 죽음을 맞이한다. 김준호 형사와 진가연 기자는 일기를 통해 그림자 의회라는 비밀 조직이 인피면구를 만들어 주요 인사들을 대체해왔다는 충격적인 사실과 박노식 의원의 인피면구를 쓰고 그의 행세를 하던 사망자가 그림자 의회를 배신하고 진실을 밝히려다가 그 배신의 대가로 끔찍하게 죽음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챕터 사. 위기의 순간. 일기장의 내용은 충격적이지만 증거가 없는 상황이다. 김준호 형사와 진가연 기자는 그림자 의회라는 비밀 집단을 추적하기로 한다. 하지만 그들에게 위험이 닥치는데 차에 타고 가던 김준호 형사와 진가연 기자를 뒤따라오는 의문의 차량들이 나타나고 추격전 속에서 김준호 형사의 차가 전복된다. 김준호 형사와 진가연 기자가 목숨을 위협받는 순간 정체를 알 수 없는 누군가의 도움으로 극적으로 살아난다. 그들을 도와준 사람은 놀랍게도 그림자 의회 내부의 인물로 김준호 형사에게 협조를 요청한다. 김준호 형사는 그림자 의회에도 양심적인 세력이 존재함을 알게 된다.
차량 전복사고로 팔을 다친 진가연 기자는 병원에 입원한다. 지금까지 이어진 수사와 목숨을 위협받은 과정에서 김준호 형사와 진가연 기자 사이에는 미묘한 감정이 싹트기 시작한다. 서로를 의지하고 지켜주면서 예전의 연인으로서의 감정이 되살아난 것이다. 다음날 퇴원한 진가연 기자는 김준호 형사에게 밀린 업무 때문에 며칠 연락이 어려울 거라고 전화를 건다. 며칠 후 그림자 의회의 내부 인물로부터 수도권 외곽에 위치한 그들의 비밀 연구소에 대한 정보를 입수한 김준호 형사는 진가연 기자와 함께 잠입할까 고민하지만 그녀를 위험한 상황에 빠뜨리고 싶지 않아 혼자 연구소로 향한다. 챕터 오 비밀 연구소. 깊은 밤 경기도 외곽, 김준호 형사는 그림자 의회의 비밀 연구소로 추정되는 장소를 발견하고 홀로 잠입을 결정한다. 비밀 연구소는 오 층 건물로 예상보다 훨씬 크고 복잡했다. 긴장된 마음으로 조심스레 내부를 살피던 김준호 형사는 갑자기 낯익은 목소리를 듣는다. 그것은 바로 진가연 기자의 목소리였다. 알고 보니 진가연 기자 역시 그림자 의회의 내부인으로부터 메시지를 받고 이곳에 도착한 것이다. 김 형사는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지만 지금은 그것을 따질 때가 아니기에 둘은 함께 비밀 연구소 내부를 조사하기 시작한다. 연구소 안 여러 개의 방 안에는 각기 다른 사람의 얼굴 가죽이 액체가 가득 담긴 유리병에 기괴한 모습으로 담겨있다. 그리고 각각의 방 안에는 연구원들이 삼삼오오 모여 새로운 형태의 인피면구를 개발하고 있다. 그 순간 갑자기 경보음이 울리고 무장한 경비원들이 들이닥친다. 김준호 형사와 진가연 기자는 황급히 연구소의 지하층으로 내려가는데 지하층에서 그들은 사방 벽면이 수십 개의 냉장고로 구성되어 있는 시체 안치실을 발견한다. 챕터 육 충격적 진실. 김준호 형사는 그중 하나의 냉장고를 꺼내고 그들은 충격적인 광경과 마주한다. 냉장고 안에는 국내 유명한 재벌의 이름표가 달린 시체가 있고 그 시체의 얼굴 가죽이 벗겨져 있다. 다른 냉장고 역시 모두 다 시체에는 이름표가 달려있고 얼굴 가죽이 벗겨져 있다. 그 시체의 주인들은 모두 다 지금도 바깥 세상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유력한 인사들이다. 이제 마지막 냉장고만 남은 상황. 냉장고를 열려는 김준호 형사를 진가연 기자가 가로막는다. 의아한 눈으로 진가연 기자를 바라보는 김준호 형사. 그리고 그 순간 김준호 형사는 모든 것이 이상하다는 느낌이 든다. 진가연 기자의 행동, 목소리, 눈빛, 뭔가가 다르게 느껴진다. 슬픈 눈으로 김준호 형사를 바라보는 진가연 기자를 밀치고 김준호는 냉장고를 연다. 안 된다고 외치는 진가연 기자. 경악스럽게도 냉장고 안에는 얼굴 가죽이 벗겨진 시체가 놓여있고 그 옆에는 충격적인 이름표가 붙어있다. 진가연. 김준호 형사는 충격에 그 자리에서 얼어붙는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돌려 지금까지 진가연이라고 생각했던 여자를 바라본다. 그 순간 진가연의 얼굴이 일그러지더니 손을 올려 천천히 얼굴 가죽을 벗는다. 그리고 그 속에는 전혀 다른 여자의 얼굴이 나타난다. 김준호 형사는 머릿속이 하얗게 변한 채 몸을 떤다. 한때는 깊은 사랑을 나눴던 연인, 이번 수사를 계기로 다시금 가까워졌다고 생각한 진가연이 차디찬 시체가 되어 있다는 사실에 그는 큰 충격을 받는다. 가짜 진가연은 그림자 의회의 일원이고 그림자 의회는 인피명구를 이용해 국내의 주요 인사들을 대체하여 세상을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고 가려 한다고 말한다. 그림자 의회의 역사, 인피명구의 비밀, 그리고 그들이 꿈꾸는 세상에 대해 말하지만 동시에 그녀는 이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한다. 사실 이미 오래전에 진가연 기자는 납치당해 살해당한 상태였다. 인피면구를 쓴 가짜 진가연은 김준호 형사와 수사를 진행하며 인피면구 안에 잠재되어 있던 김준호에 대한 감정이 살아난다. 인피면구는 원래 주인의 생각과 감정까지 착용자에게 전이된다. 그녀는 진가연의 김준호에 대한 감정이 너무 강해서 더 이상 이 일을 계속할 수 없다고 말한다. 김준호가 상처를 받지 않길 바란다는 가짜 진가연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후회가 묻어있다. 김준호 형사는 그가 다시 사랑의 감정을 되살린 사람이 그가 오랜 세월 사랑했던 진가연이 아니고 전혀 다른 누군가였다는 사실에 복잡한 감정에 휩싸인다. 배신감, 분노, 동시에 연민.
그 순간 시체 안치실의 문이 열리며 일단의 무리들이 들이닥친다. 챕터 칠 그림자 의회. 무리들의 중앙에는 몸을 검은 휘장으로 둘러싼 그림자 의회의 수장이 노련하게 서 있다. 그는 김준호 형사에게 인피면구의 힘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며 그림자 의회에 가입하라고 유혹한다. 원한다면 눈앞에 가짜 진가연을 주겠다는 수장의 말에 잠시 흔들리던 김준호 형사는 정의를 선택한다. 총격전이 벌어지며 김준호 형사는 시체 안치실을 벗어나고 위기의 순간 가짜 진가연이 그림자 의회 인물들을 공격하며 김준호를 도와준다. 둘은 필사적으로 도망치며 동시에 싸운다. 그 과정에서 김준호 형사는 가짜 진가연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우는 모습을 보게 된다. 극적인 탈출 끝에 그들은 간신히 비밀 연구소를 빠져나오고 격투 과정에서 발생된 화재로 연구소는 불에 탄다. 그림자 의회의 전모가 언론에 공개된다. 일부 고위 인사들의 정체가 밝혀지고 인피면구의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면서 사회 전반에 불신과 공포가 퍼진다. 진가연, 그녀의 진짜 이름은 윤지아로 정부의 보호 관찰하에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 그녀의 증언으로 그림자 의회의 많은 부분이 밝혀졌지만 여전히 그림자 의회의 대부분이 숨겨져 있다. 김준호 형사는 이 모든 사건의 해결사로 칭송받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깊은 상처와 회의감이 자리 잡는다. 그는 이제 세상을 회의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언제 어디서 새로운 위협이 나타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린다. 시간이 흐르고 인피면구란 이슈는 사회 속에서도 천천히 잊혀진다. 그러나 표면 아래에서는 여전히 불안과 의혹이 소용돌이치고 있다. 인피면구 기술에 대한 정부의 비밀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고 일부 과학자들은 이 기술의 의학적 활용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한다. 어느 날 밤 김준호 형사의 핸드폰으로 발신인이 없는 한 통의 메시지가 송신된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가 마주한 적은 너무나 강력하고 은밀하다. 과연 그는 그림자 의회라는 이 거대한 비밀 조직과 맞서 싸워 이길 수 있을까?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을까? 자, 여기까지가 갇힌 가면의 그림자에 대한 시놉시스였습니다. 모두 재미있게 보셨나요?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인간의 욕망이 빚어낸 기술인 성형과 노화 방지가 일상이 된 시대입니다. 외모에 따른 정체성을 쉽게 바꿀 수 있게 된 세상에서 우리는 과연 진정한 자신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